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 일 오늘 있었던 주식 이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테마입니다. 이재명 출마 후 첫 일정으로 퓨리오사AI 방문, 성장 경제 행보를 했다고 합니다. 스타트업 인공지능 반도체 설계 스타트업 회사인 퓨리오사에이아이를 방문하면서 에이아이 관련 분야와 지원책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퓨리오사AI 관련 테마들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중국 사월 사일부터 희토류 수출 중단. 미중 무역전쟁이 격화됨에 따라서 중국이 희토류와 자석의 수출을 중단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희토류 관련 테마들이 상승했습니다. 오늘, 오늘의 관심 종목입니다. 오늘의 관심 종목은 온코닉 테라퓨틱스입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이미 이때 이야기했고 이쯤에서 다 팔렸을 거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살 타이밍이 온 것 같습니다. 떨어지면 이만 원대까지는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이번에 나온 암 관련, 위암 관련 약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계속해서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제일약품의 자회사주입니다. 따라서 제일약품도 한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합니다. 오늘 있었던 이슈 종목입니다. 이슈 종목들은 차트가 괜찮은 종목들을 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종목 중에서 차트가 괜찮은 종목만 이야기하니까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모코 엠시스 이재명 에이아이 관련 테마주로 상승했습니다. 온코크로스 국내 유일의 세계 희귀의약품 총회 발표에 따라서 에프디에이 정책 수혜주로 상승했습니다. 유니온 희토류 관련주로 상승했습니다. 데이원 컴퍼니 에이아이 관련 테마주였습니다. 대화제약 항암제 투약을 세 시간에서 일 초로 단축한다고 합니다. 경구용 항암제 중국 보건당국의 보험급여 협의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토마토 시스템 이재명 퓨리오사AI 방문에 따라 상승했습니다. 노바텍 희토류 관련주로 상승했습니다.
솔트룩스 에이아이 관련 테마주입니다. 로보로보 에이아이 관련 테마주로 상승했습니다. peace investor 퓨리오사AI 방문에 따라 퓨리오사AI 관련주로 상승했습니다. 한국콜마 역대 최대 실적이 전망된다고 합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높았던 종목입니다. 동양철관, 알래스카 엘엔지 테마주입니다. 시공테크, 한덕수 테마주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제약바이오, 솔트룩스 에이아이 테마주, 온코크로스 에이아이 테마주입니다. 토마토 시스템 에이아이 테마주, 피아이이 유리기판 스마트 팩토리 테마주입니다. 아이씨티케이 양자 컴퓨터 반도체 테마주입니다. 엠팔십삼 콘텐츠 테마주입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주요 이슈와 테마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